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키 데리고 동물병원에 가는 날입니다. 6개월 전에 쿠키가 건강검진을 했을 때 신장에서 소량의 결석을 발견했고 더 커지진 않았는지 오늘 보러 가는데요.
아이고. 응, 나 금방 갔다 올게.
방광염도 앓았던 적이 있는 쿠키라서 방광 초음파도 같이 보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고양이 집사님들이 가장 신경 쓰는 게 신장질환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예.
고양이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3대 질병 중 하나라서 저도 예방을 위해서 음수량에 신경을 많이 쓰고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검사 결과가 어떨지 그래서 더 긴장이 많이 됐는데요. 오늘 바람이 엄청 많이 불더라고요. 이제 동물병원에 도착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손님이 많이 없었습니다. 제가 2등으로 접수를 하고 고양이 진료실에 대기하러 들어왔고요. 제가 이 동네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고양이 진료를 잘 보시고 과잉 진료가 없이 잘해주셔서 꾸준히 다니고 있는 동물병원입니다.
쿠키? 응? 안녕. 조금 기다려야 돼.
협찬은 아니고요. 이제 검사를 하러 가야 하는데 똘보냥이는 무서워서 숨었습니다. 안 나오려고 하죠?
쿠키.
수의사 선생님이 쿠키를 안아드니까 얼굴을 팔에 폭 파묻더라고요.
위로 열나? <laughs> 아이고, 갔다 와, 쿠키.
갔다 올게요. 네.
검사를 마치고 나왔는데 힘들었는지 바로 집사 품에 파고듭니다.
옳지, 옳지, 옳지. 오빠한테, 오빠한테. 응. 옳지.
남집사 품에 안겨서도 얼굴을 푹 파묻네요.
힘들었어, 이게? 무서웠어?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들어볼까요?
특별하게 뭐 문제는 없는데요.
네.
좀 정리 하나만 보여드리면 이제 오줌도 많이 차 있고 방광벽도 그렇게 많이 두껍지는 않아요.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슬러지들이 있다는 얘기는 방광염이 나중에 다시 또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해주시고 조금만 수분 섭취 좀 신경 써주시면 되시고요. 콩팥의 결석은 여기거든요. 여기 이게 결석이에요.
네.
양쪽에 변은 곧 있으면 많이 보겠는데요.
<laughs> 네.
나오기 직전 당겨가지고 수분 공급 계속 신경 쓰시고, 그때도 말씀드렸죠.
네. 네.
결석은 신장에 있는 결석은 제거를 못해요.
네.
계속 관리하셔갖고 더 안 크게끔. 지금은 저번에는 작년에 4.8 정도인데 지금 약간 커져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자세에 따라서 엑스레이가 이렇게 평면으로 찍다 보니까 자세에 따라 달라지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결석이 문제가 생기면 수신증이라고 신장이 커지는 질병이 생겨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만약 그렇게 되면 이제 그때는 신장하고 관련된 수술적인 제거도 필요할 거고요.
이거를 더 진행 안 되게 하려면 그냥 물 많이 먹이고.
그게 가장 대표적인 거죠.
음.
물 많이 먹이시고 뭐 신장 사료 같은 거 바꾸시면 되는데, 저번에 혈액검사상으로는 상관이 없어서 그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신장 사료까지는 안 먹여도 돼요.
라는 말씀이세요?
아직까지는 뭐 신장하고 관련된 수치는 변동이 없어서, 그러니까 조금 예방적으로 하시려면 바꾸시면 되는데, 신장사료 계속 먹이시면 앞으로 계속 먹이셔야 되는 거예요.
네.
우선은 이제 또 한 1년 정도 있다가, 1년 정도 있다 보시고, 6개월 동안은 크게 뭐 차이는 없으세요.
네.
네.
그래서 하시면 되고, 방광은 지금처럼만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되고, 오늘 뭐 따로 약은 없으시고요.
그리고,
네.
한 1년 정도 있다가 그때 한번 다시 체크 한번 해보고요.
아, 네네. 네.
사실 저번에 신부전까지는 아니지만 위험 단계라고 하셔서 오늘 진료가 많이 걱정됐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아직 괜찮다고 하셔서 앞으로도 꾸준히 예방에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에 가서 쿠키 밥도 주고 물도 주러 가볼게요.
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참 신기하게 집에 갈 때는 이동장에 얌전히 들어가더라고요.
아이고, 집에 들어간다.
집에 갈 때는 얌전 가는 줄 알고.
힘들었을 쿠키를 위해 후다닥 출발하고 드디어 집에 도착!
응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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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냐. 응냐, 응냐. 아이고, 힘드시네. 응냐, 응냐. 오치, 집이다.
고생했어, 쿠키.
고생했어, 이게.
응.
응냐.
고생했어, 고생했어.
병원에 다녀왔더니 온몸을 그루밍하면서 냄새를 지우고 있습니다. 쿠키가 배가 많이 고팠을 거라서 바로 밥을 줬는데요. 물을 좀 많이 먹이려고 욕심을 부렸더니 <laughs> 습식 사료가 한강이 됐습니다.
앉아, 옳지. 몸이 너무 많나?
이럴 때는 마법의 가루 가스오부시를 뿌려주면 엄청 잘 먹어요. 이렇게 주면 힘들어서 물을 먹이지 않아도 스스로 잘 먹더라고요. 이것 보세요. 완뚝했죠?
쿠키 이제 물 많이 먹어.
더 건강한 쿠키가 되어서 돌아올게요. 쿠키의 병원 브이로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